국채에 투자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. 채권형 이티에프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 거냐면은 채권에 투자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개별 채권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채권형 펀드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일단 개별 채권 투자할 때 장점은 뭐냐면 이래나 저래나 만기까지 보유만 하고 발행 주체가 망하지만 않으면 원금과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이 국채, 이거는 국채 이티에프긴 하지만 국채에 투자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근데 국채에 투자했는데 이게 십 년짜리 국채다. 예를 들어서 그러면 십 년 후에는 내가 돈 받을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. 누구한테? 국가한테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국가가 망하지만 않으면 만기 때까지 내가 그 채권을 갖고 있기만 하면은 원금과 이자를 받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는 거죠. 국채뿐만 아니라 뭐 회사채 같은 경우에도 그 회사가 만기에 나한테 돈 줘야 되는 시점에 멀쩡하게 잘 살아있어. <laughs> 그러면 나한테 돈 주는 게 어려움이 없겠죠. 그래서 개별 채권의 장점은 만기 보유를 했을 때 발행 주체가 망하지만 않았다면 원금과 이자를 안전하게 회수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근데 단점은 뭐냐면 거래가 좀 어려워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이나 이티에프는 그때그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고 현금화를 바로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우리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내가 팔고 싶다고 해서 바로 파는 게 아니고 매수자가 있어야 팔아서 현금화할 수 있는 것처럼 채권도 약간 그 정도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개념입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채권을 팔려고 내놨을 때 누가 그걸 산다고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채권의 거래가 아무래도 일반적인 주식이나 이티에프보다는 원활하게 또 일상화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팔려고 할 때 잘 안 팔릴 수 있다. 그래서 거래가 어렵다는 게 있고요. 그리고 매매 금액이 높습니다. 그냥 우리 그 ETF 같은 경우는 되게 막 만 원, 이만 원, 오만 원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근데 채권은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, 오천만 원 막 이렇게 거래 단위가 크기 때문에 소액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가벼운 마음으로 경험 삼아 투자하기에도 약간은 부담이 있다. 그러다 보니까 또 그게 거래를 어렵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개별 채권 투자할 때 장점은 만기까지만 보유하면 원금과 이자를 받을 수 있다. 단 발행 주체가 망하지 않는다면. 그 단점은 거래가 어렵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소액으로 투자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반대로 채권형 펀드의 장점은 뭐냐면 소액으로도 원하는 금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왜 우리 주식 투자할 때도 뭐 백만 원짜리 주식을 살려면 부담되는데 그냥 뭐 삼만 원짜리 ETF 사면은 그 안에서 다 분산 투자돼가지고 그 회사 주식도 일부는 투자할 수 있는 개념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채권형 펀드도 마찬가지인 거죠. 내가 원하는 금액으로 투자를 소액으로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거고요. 대신 단점은 뭐냐면 이게 엄청 큽니다. 저는 이 단점 때문에 채권형 펀드 별로 이렇게 썩 선호하지는 않거든요. 이게 뭐냐면 만기가 없어서 시장을 읽어야 돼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
예를 들어서 뭐 국고채 십 년짜리 이티에프에 가입을 했다. 그러면은 아니 그냥 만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지 뭐 시장을 읽어야 되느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 국고채 십 년짜리 이티에프가 딱 십 년째 되는 날이 언제인지 아세요, 여러분? 이게 오늘부터 십 년일까요? 이 이티에프가 만들어진 날로부터 십 년 후에 끝나는 걸까요? 예, 질문 자체가 지금 잘못됐습니다. 이거는 만기가 없어요. 계속 가는 거예요. 이런 ETF, 채권형 이티에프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 거냐면은 십 년 만기가 아니고 이 이티에프가 가지고 있는 채권의 평균 만기가 십 년이 되도록 유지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떤 거는 구 년, 어떤 거는 십 년, 어떤 거는 십일 년 그러겠죠. 그러면은 십일 년짜리가 생기면 십일 년짜리를 팔아서 다시 뭐 구 년짜리나 십 년짜리를 바꿔치우게 됩니다. 그 안에서 계속 교체가 일어나게 돼요. 그러면은 나는 내가 갖고 있는 상품을 매도하거나 매각하지 않았는데 그 ETF 자체가 안에서, 그 상품 안에서 계속 채권을 갈아치우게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실익이, 손실이 날 때도 있고 수익이 발생할 때도 있다는 건데, 예를 들어서 이 ETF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채권이 들어가 있는데요. 보시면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삼십일 년 유월 만기라는 거, 요거, 요쪽은 이제 발행일자입니다. 만기는 삼십일 년 유월 만기입니다. 삼십일 년 십이월 만기입니다. 삼십이 년 유월 만기입니다. 다 만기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관리하면서 중간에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이 상품 안에서는 계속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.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채권의 가격은 계속 변동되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으면은 내, 나는 그냥 만기까지 갖고 있다가 수익을 보는 그런 구조가 아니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계속해서 내 채권 이티에프의 가격이 변동이 된다라는 거죠. 변동이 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일반적인 주식이나 뭐 나스닥이나 이런 거 투자하시는 것처럼 시점, 시장 상황을 잘 반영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만약에 내가 채권형 이티에프를 이때 가입했어요. 그랬다가 막 이때 팔아야 돼. 그럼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? 그쵸? 만약에 근데 이때 샀다. 근데 뭐 요때 팔았다. 그럼 또 기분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우리가 이런 걸 정확히 맞출 수가 없다는 건 다들 알고 있고, 근데 적어도 내가 이런 걸 가입할 거면은 채권형 이티에프를 가입하거나 채권형 펀드를 가입할 거면은 시장 상황을 좀 읽을 줄 아는 상태에서 이런 상품을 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채권형 펀드의 장점으로는 이제 원하는 금액만큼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건데, 단점은 만기가 없다. 국고채 십 년 그렇다고 해서 십 년 되는 시점이 만기가 아니라는 거예요. 계속 간다. 그리고 계속 간다는 얘기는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 상품의 가격이 변동이 계속해서 생긴다. 그 얘기는 시장을 잘 읽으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